단행님, 네, 말씀해 주세요.
두 분 20분 동안 제 주인님 해주실래요?
괴롭히는 건가?
에이스 보여주나? 이미 보여주고 있네?
아니 에이스는 끝으로 보여줄 거야.
오케이. <laughs> 돈으로 괴롭히는 건가?
네.
채팅이 고문인가?
괴롭히는 건데 좀 약간 웃음이 나는 괴롭힘이네.
웃음이 나는 괴롭힘.
내가 다음 달에 커피 우유 많이 사 먹을게. 어, 뭐야?
진짜 아니네.
또 지하야 설마?
진짜 아닌 것 같아요.
지하는 아니.
음.
도레미 14님 3단 감사합니다냥 말할 때마다 단 붙이기.
어라?
아니, 갑자기.
아이고 못
어라?
와, 갑자기 뭐냐, 진짜?
호상이 계속 나오네.
아, 실화인가?
와, 씨, 정신없다. 단붙이기, 단붙이기. 잠깐만, 10분 카운트 해줄게. 와, 나 근데 이거 진짜 <laughs> 집중 개 안 되네.
도레미 14님 3단 감사합니다냥 노예 컨셉 20분. 이런 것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한데.
와, 저런 게 보이냐? 저건 어떡해?
오아 오아.
너 나중에, 너 나중에 같이 게임할 때 써.
노예 컨 눈나 나 죽어.
저거는 같이 할 때나 재밌지. 그러면은, 그거 뭐야. 단붙이기하고, 그거, 노예 그거하고 같이 써? 그, 뭐야. 오빠, 비안님.
네.
그, 뭐야. 그 시청자분 중에 한 명이 그 룰렛 돌렸는데, 그 룰렛 하나가 제가 노예 컨셉 20분이 나왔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 해당하는 사람이 같이 게임을 못 해가지고,
내 주인님 해주실래요? 라고 보고. 키키키키요.
야, 그거 없냐?
도레미 14님 키 000 단
잠깐만.
제 주인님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냥 제 주인님 해주세요.
주인님들 히히으.
주인님들.
단행님, 네, 말씀해 주세요.
두 분 20분 동안 제 주인님 해주실래요?
아,
<laughs> 주인님들.
그래 맞다.
고맙습니다. 가서 물 좀 떠오십시오.
한 번 떠와봐.
물 좀 떠오십시오가 뭡니까? 물 좀 떠와라.
<laughs> 아무래도 반말은 힘들 것 같아요.
이거지.
단행아
네, 주인님.
물을 어떻게 떠다 드려야 되는 건가요?
어? 병 모르냐?
아 이거 못 참는데.
가요마님 안녕하세요.
너무 좋다. 너무 좋아.
말이 짧구나.
그랬군.
말이 짧아 짧아. 어허.
죄송합니다.
쓰게 싸움이 단 이래야지. 어허.
누나 나 죽어.
그, 말 끝에 단을 쓰겠습니다.
그렇지 그렇지.
<laughs>
아주 좋구만.
어허, 이거 주인님이 알려줘야 되겠구만 이거.
아주 좋아.
어허.
어허, 메이드 교육을 못 받았구나.
아,
제대로 똑바로 해.
어디 메이드지?
어허.
아이, 아이, 죄송합니다.
너무 좋아.
아유, 주인님들이 제대로 안 알려줬어가지고.
누나 나 죽어.
어허, 이것도 주인 탓으로 넘기느냐?
어허, 아니 주인 탓을 이렇게 돌려버리는 것이냐. 어허, 정말
잘못했습니다.
자신의 고배움을 주인에게 탓하는 건 옳지 않다.
누나 치킨 나가서 먹을 것 같아.
잘못했다. <laughs>
잘못했음이 단. 어허! 자꾸 말이 짧구나.
예. 잘못했습니다.
자, 그거 다 크고.
이번 한 번은 봐주도록 하겠다.
아니, 누나 다 주고 뭐냐고,
알겠다.
이거 나 죽었다.
난.
나는 잘하냐?
<laughs> 혹시 주인님도 걸리셨습니까? <laughs>
나는 걸리질 않았다. 어차피 20분 동안 할 거니까 뭐 더 해달라 해도 20분까지 끝이야. 뭐 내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 그리고 나는 20분 뒤에 단행이한테 오빠 잠깐 나와봐 이래가지고 난 끌려가서 저 구석탱이에서 오빠 아까 진짜 그야 이럴걸?
도레미 솔라시 감사합니다. 냥 단행이가 좋아하는 꽝.
<laughs>
3,000원짜리 꽝.
근데 지금 10분 지났나요?
아니, 아직 안 지났습니다, 주인님.
아, 아직 10분도 안 지났는데 뭐. <laughs>
이제 5분 지났습니다.
매우 잘 배웠구나.
감사합니다.
물 떠오르는 거 취소하도록 하지.
아니, 나 안 취소했는데?
호.
<laughs>
저만 취소합니다.
나는 취소 안 했다. 나는 취소를 하지 않았다.
<laughs> 아, 이미 저는
광주까지 얼른 데리고 <laughs> 광주까지 얼른 물 한 컵 데려가라.
주인님, 주인님, 이거는
왜?
해다고만.
봐주세요, 난.
잘 보고 있단.
<laughs> 아니, 그 보는 게 아닌데, 난.
그거 한번 애교만 따라. <laughs> 그러면 봐주겠다.
<laughs>
아, 전 안 해도 돼요.
<laughs>
너 목숨 여러 개요? 나는 원래 나도 방금 말하고 좀 살 떨리긴 했다. <laughs>
어.
듣고 싶은 말 리액션은
자네가 물 떠오는 거 취소해봐. 애교도 취소해봐. 내 목숨 살려달라. <laughs> 나 지금
주인님이,
주인님들에게 이렇게
심장이 덜컹했거든. 미안하다. 내가 좀 선이 넘었구나.
<laughs> 아, 우리 주인님이 어? 이렇게 또 봐주시고 너무 좋네요.
주인님 물결표
근데 너무 어렵다. 그 주인님하고 그 애교가 뭐냐, 난.
나는 그 주인과 관계가
주인님 물결표 I 다시
나는 외설 쪽으로밖에 생각이 안 나서
야한 거 그만 보라다.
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 어떡하냐?
주인님 큐큐 단행이 귀여워요 물결.
어? 나 어떡해.
저것도 뭐야. 근데 이거는 마이크 끄고도 못하잖아, 주인님들한테 하는 거라.
형 얼른 해보거라. 시간 늦추지 말고.
너무 기다리게 하는 거는 답답합니다.
이 주인이 속 터진다. 얼른 얼른 하거라.
주인.
공.
<laughs>
미션 성공.
어? 뭘 했는데 미션 성공이야?
어?
얼른 하거라.
힐디에서 1등 성공.
1등씩?
키읔.
킬 1등씩? 다들 킬 1등했어?
키키윽.
아,
약해보거라.
주인이 끝나지 않았나요?
야채요.
<laughs>
주인님 끝났는데.
주인님이 끝났어도 내 마음은 아직도 늘 주인이여. <laughs>
이따 끌려가시겠죠? <laughs>
아니, 끌려가면 그것도 나쁘지 않지 뭐. 그것도 포상이라 생각해야지 뭐.
어.